세 번째로 고시원 생활하면 무료로 사용 가능한 세탁기, 정수기가 약간 찝찝해서 오히려 돈을 내고 셀프 세탁이나 생수를 구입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보통의 고시원 사장님들이 시설 관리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음, 방금 세탁기하고 정수기 얘기가 나왔잖아요. 뭐 세탁.
정수기야 뭐 어차피 뭐 코디들이 가서 해주는 거니까
근데 예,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월 최하로 이만 원씩만 내면 돼요. 예.
세탁기는 안 해줄 거 아니야.
요즘 세탁기들은 그거 있잖아요. 자동 통세탁. 지금 질문하신 부분에 뭔 말인지 제가 알 것 같아요. 어디 가서든 저는 정수기를 잘 믿지 않아요. <laughs> 사 먹을 수 있으면 사 먹고, 그러니까 이렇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네. 질문 사. 고시원 학생과 사장님 사이 유대관계가 깊은 경우가 종종 있던데 고시원에서 공부하고 성공한 사람 중 관계가 유지되고 있는 경우가 있는지요? 라고 하셨는데.
저는 공사를 좀 구분하자는 게 안에 계신 분들은 저를 좋아해요.
네.
왜냐면 공사가 뚜렷하니까. 저는 그렇게 봐요. 고시원에서 잘 돼서 나갔다는 거는 직장 생활하면서 내가 한두 푼 모아가지고 최소한 보증금 아니면 전세금이라도 마련해가지고 자기 집을 꾸려가지고 나가는 거.
네.